안녕하세요. 밍크 긴 조끼입니다. 이 손님이 길어서 불편해서 못 입겠다고요. 이거를 짧은 조끼로 만들어 달라고 해서 가져온 겁니다. 여기 이 부분을 20cm를 잘라서 엉덩이 덮이는 조끼인데요. 20cm 자르면은 허리선 덮이는 조끼, 그러면 티 덮이는 조끼, 치마 입으면 티하고 같이 입으려고 이 길이를 20cm를 잘랐습니다. 이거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짧은 조끼로 만드는 겁니다. 이러면 얼마나 훨씬 가볍겠죠. 이렇게 붙어있는, 이 붙어 갖고 이만큼 긴 데서 이걸 잘라 가지고 짧은 조끼로 만드는 모습입니다. 이만큼을 잘랐습니다. 잘라 가지고 짧게 만드는 모습입니다. 저는 우리 동네에서 밍크 코트 이런 거 자르는 거 글쎄 위험하고 부담스러워서 못하는 거 있으면 가져오면 다 해결해 드린답니다. 완성된 모습입니다. 샬롬 수선이모랍니다.